소드 오브 콘발라리아가 저번 달에 나왔는데 소붕 옥자 콘서트 아닙니다. <laughs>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입니다. 우리 또 SRPG의 정수 극찬을 받았던 소오콘 마스터 빌드를 지원을 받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규모 패치 미리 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선택의 시간. 제 본계정에 없는 캐릭 골라서 데리고 가볼게요. 나 이난나가 없어서 저 이난나가 그렇게 좋다고 들어가지고 <laughs> 와, 이게 슈퍼 계정이구나. 하하.
이렇게 무조건적인 신뢰와 지지.
꿈의 덱 한번 짜보려고요. 테스트 빌드 받은 김에
당신은 언제나 이렇게 무조건적인 신뢰와 지지를 보내주시네요.
넉넉합니다. 아, 풀승급. 오! 풀승급하면 이렇게 외형도 달라지고. 아, 이게 슈퍼 계정의 맛? 도저히 못 참겠다 이거. 아, 재밌겠는데? 일단 이난나를 데려가고, 그리고 그 다음 누구 또 데려가 볼까? 아, 코코아 지금 뽑으신다. 저는 글로리아도 있거든요. 이번 만남이, 아, 이번 만남이 코코아구나. 코코아를 보고 싶은 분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코코아를 한번 데려가 봅시다. 네. 왔다, 왔다, 왔어.
우와, 정말 신기한 곳이잖아.
왔다, 왔어. 이거 뭐죠?
여길 잘 알지?
후라이팬인가요, 혹시? 그 후라이팬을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요리 계열. 어디 원하는 만큼. 야, 너무, 너무 많이 사버렸는데, 나?
와, 대단해.
아, 아주 좋습니다. 하하하, 이거거든.
계란 프라이를 먹.
자, 그러면 첫 번째 이난나, 두 번째는 코코아. 그 다음은 누구 올리지? 아, 퍼리 할당제? 모모요? <laughs> 저기 흐흐흐 같은 나쁜 말은 no no입니다. 근데 얘는 전체 일러가 너무 예쁘더라고.
이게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소오콘. 이런, 아, 대리만족.
자라는 의미일까요?
나 지금 열올라, 그치, 이 일러스트였어. 내가 얘기했던 게. 이렇게 빵댕이 이렇게 앉아있는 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 일러가 예뻐서 좋아하는 거예요. 예뻐서. 절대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 와, 진짜 꿈의 엔트리. 이난나, 모모, 코코아. 그 다음 여러분들 뭐 찍어볼까? 보통 들어가려면 한 4명, 5명을 짜거든요. 아, 베이라는 제 계정에도 있긴 합니다. 근데 베이라 여전히 좋나 보네. 다들 은근슬쩍 여캐를 고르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뭐 베이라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귀여운 우리 베이라.
너무 재밌어. 한 번 더, 한 번 더.
잉 됐다. 그러면은 모모, 베이라, 이난나, 코코아 한 명 더 데려가 볼까요? 콜 넣을까? 글로리아 넣으면은 너무 tanky해질 것 같은데 이난나, 코코아가 있어가지고 알게 모르게 다 역캐만 넣어줬네. 또 남캐들도 여기는 소오콘 좋은 점,
콜콜콜.
기뻐하실 거예요.
역캐는 예쁘고 귀엽고 남캐는 잘생김.
네, 디탈리오 햄 잘생겼죠? 필요 없어. 아, 그래? 알겠어. 답변 고마워. 아우, 제 표독한 거 보소. 뭐 이 정도 찍었으면은 가도 될 것 같은데, 그지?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의 덱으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어디부터 소개를 드리는 게 좋을까요? 여기 출항 버튼을 누르시면은 엇갈린 세계 바보의 여정 운명의 소용돌이 다시 한 번 더 안내를 간략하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바보의 여정, 여기는 이제 스토리, 네, 기본 스토리 라인을 볼 수 있는 곳이고요. 그럼 재료는 어디서 캐느냐? 재료는 여기 엇갈린 세계라는 탭에서 재료를 캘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정말 게임이 직관적이고 쉬워요. 타로의 자취, 어떤 템을 내가 여기서 파밍을 할 수 있냐 다 나와 있습니다. 타로의 자취란 무엇이냐, 뭐 월목 오픈, 화금 오픈, 그리고 요거 장비 시련, 네, 장비의 시련, 여기도 요일 오픈하고 어떤 장비를 캘 수 있는지 여기에 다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른 거는 못하더라도 이거는 진짜 매일 해야 됨. 조각 캐기, 출전 캐릭터의 기억을 일정량 획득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의 승급을 올리기 위해서는, 예, 그쵸, 이게 내실이죠.
중복 캐릭 뽑아서 돌파하던 거 인게임 컨텐츠로 돌파시켜주는 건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냥 출석만 해도 충분히 성장을 시킬 수 있다. 턴제를 너무나도 좋아하시고 도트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즉시 다운로드 <laughs> 감사합니다.
뚝딱.
그러면은 오늘 본격적으로 <laughs> 들어가 볼 컨텐츠는 저류에 놓인 콘발라리아, 바로 이겁니다. 이번에 새로 오픈된. 이게 어떤 컨텐츠냐면은 싱글 게임 하듯이 놀 수 있는 공간이에요. 스토리 라인도 있고 대화나 선택지에 따라서 엔딩이 멀티 엔딩입니다. 자, 그럼 일단 무슨 전투가 일어났냐? 어려움이네요. 멀리서 온 손님. 승리 조건, 적군 전원 처치, 실패 조건, 악한 배 처치됨. 낙원 친구, 스토리 라인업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낙원에서 내 친구들을 이렇게 데리고 올 것이냐.
바로 착수할게요.
뭐 이거는 어차피 자유 아닌가요, 님들? 너무 지금 사기를 치려는 건가, 내가? 이래도 되는 거지? 나 괜찮지? 시작! 모르겠다. 일단 밀어내고. 여기 이렇게 대화 같은 것도 자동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스킬 보자. 전골 먹기, 단일 유닛 공격해서 데미지 입히고 넉백시키기. 전골 한번 먹어볼까요?
날 얕보지 마.
뚱. 아, 귀여워. 눈 이렇게 되네.
타겟을 알려주세요.
아, 이렇게 콜이 인기 많은 이유. 움직일 수 있는 행동 반경이 굉장히 크고 잡몹들 차샤샥 슈슈슉 할 수 있는 캐릭이어가지고.
죽어. 다음.
이건 무슨 스킬일까? 아, 야, 이난나 사기네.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 할게요.
예, 자동으로도 돼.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좀 SRPG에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까봐. 그래서 아, 나는 도트는 좋은데 아, 턴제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인데 이게 턴제에도 다양한 버전이 있어.
뭘로 하지?
요렇게 밑에 바둑판이 이렇게 타일이 보여줘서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구간은 파란 구간, 그리고 평타로 공격할 수 있을 때 여기 허용 범위 구간, 그리고 타일이 어느 정도 얘기를 해주니까는 걱정하지 말고 언제든 쉽게 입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을로 가서 더 얘기하시죠. 와씨, 배경 도트 신경 많이 쓴 거 보셔. 그죠?
정말 명당이로군요.
그리고 풀 보이스
당신도 물론 번화한 마을의 그림자를 보셨겠죠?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렇게 해서 당신이었는 건 무엇입니까? 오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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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상인인 저는 돈 벌 기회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귀엽잖아.
콘발라리아 마을의 발전에 조금이라도 기여하게 된다면 이게 바로 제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 그래 그래.
와, 아캄베 진짜 안아주고 싶네.
니마. 니마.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콘솔 게임 하듯이. 맞아요. 편해요. 게임이 부담감이 별로 없어요. 좀 느긋하게 즐겨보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운명의 소용돌이 컨텐츠 하시면은 쉽게 게임 즐길 수 있답니다. 상인회를 만들어서 좀 체계적으로 무역을 하세요라. 아, 그치. 자, 보세요, 님들. 소극적인 태도. 아, 근데 저는 경험이 없어서 이거 하고, 아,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네요. 그 기에 밀리지 않게 그 기잔치 한번 해야 되는 거. 까짓 거 한번 해보죠. 어머! 이렇게 웃을 수도 있구나, 아칸베씨. 바로 이것저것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오, 새로운 무역로가 오픈되었습니다. 경량성. 보자. 오, 여기가 이제 상인의 시스템이요. 요거부터 해야지. 접수. 화물 슬롯. 짱! 이렇게 누르면은, 아, 콤팡맨. <laughs> 주문 발송 조건 만족했으면 이렇게 만족했다고 뜨네요. 굉장히 친절하네요. 왔다 왔어. 오케이. 아주 큰 수익. Good. 드디어 다시 돌아온 전투. 아, 저는 상인 시스템도 너무 좋지만 역시 이 게임의 꽃은 전투이기 때문에. 근데 요렇게 좀 낙차가 있는 맵에서는 자동 누르면은 진짜 답답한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오브젝트를 이용한 전투를 하면 굉장히 빨리 끝낼 수 있는데 자동 전투를 잘못하다 보면은 지가 막 내려가요, 그냥. 뒤에 있는 애가 이거 화약통 건드려가지고 막 아군까지 막 데미지 입고, 아, 요거 폭탄 이거 마렵네.
쓸까요?
한번 해볼까? 호기심 천국.
이야!
벙. 아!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걱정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브젝트를 때릴 때는 신중하게 때리시길 바래요. 청력 활용하기, 애군 침식. 여기서 한번 쓸 수 있나? 이렇게.
당장 지켜.
둥. 아, 광역기야.
베이라,
이거 혹시 밀 수 있나?
잘 봐.
아, 이렇게 한 대도 안 맞게. 요렇게 지형지물을 잘 활용해서 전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전략적 전투가 가능하다.
내가 잘 했나요?
잘 가라.
요번 패치에 새로 시작하기 좋은가요?
정말요? 당신이 옆에 있으면 늘 안심돼요.
이번 피거 캐릭인 코코아도 굉장히 성능이 준수하고 기본 캐릭으로도 아주 즐기기 좋고 이 상단의 시스템이 좀 신선해요.
이 힘이 다 바치게 할까요?
오늘 시작하는 게 무조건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픈 첫 대규모 업데이트인 운명의 소용돌이 탭에서 즐겨봤는데요. 이 상인회 아주 아주 스토리도 흥미진진했었고 시스템이 무역이기 때문에 고전 무역 게임들 아주 좋아했던 사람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풍부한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턴제 전투도 그렇고 도트가 굉장히 공들여 찍었다는 거, 배경 하나하나 뭐 움직이는 거, 머리칼 하나 움직이는 거, 눈동자 하나하나까지 정말 또 도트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너무너무 만족할 요소라는 거. 정말 꽉꽉 찬 도트 SRPG 턴제 게임인데 여러분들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오콘 대규모 패치 여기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시 본 계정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스터 계정으로 계속 즐기면 안 되겠죠? 그래도 스트리머인데. 이제 로그아웃을 하고 텅텅 빈 나의 본 계정으로. 아, 근데 내 본 계정 그렇게 텅텅 비지 않았어. 나 그래도 콜 베이라 있고 나 디탈리오도 있어. 글로리아도 뽑았어. 그래, 오늘 여기까지 커트. 마스터 계정이요. 왜 나를 떠나려 하나요? <laughs>